적은 돈 들여서 하는 게 아닌데 최소한 이 정도는 완성도가 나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LPG 엔진룸 작업 모두 완료된 모습입니다. 깔끔하게 잘 마무리되었습니다. 장착된 모습은 LPG regulator, LPG 컨트롤러, LPG 인젝터, LPG 필터 모습입니다. LPG 필터는 5만 킬로마다 교체해 주시면 좋고요. 나머지 LPG 부속들은 반영구적이기 때문에 LPG 운행 중 문제가 있어 확인해 봤을 때 문제가 있는 부품이 있으면 때 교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LPG 개조 관리는 원래 하시던 대로 하시면 되고요. 점화계통 교체 시기만 조금 빠르게 해주시면 좋습니다. 실내에서는 현재 연료 상태 및 잔량을 확인할 수 있는 LPG 스위치가 장착됩니다. LPG 주입구 장착 완료된 모습이고요. 공간이 넓어 충전 시 휘발유 캡을 열지 않아도 충전이 가능합니다. LPG 용기는 76리터 도넛형 용기가 장착되고요. 들뜸없이 깔끔하게 잘 마무리되었습니다. LPG 개조에도 순정 그대로 트렁크 공간 사용 가능합니다.